헤어스타일 변신을 위한 아이템 중 하나, 미용 가위. 바로 이곳에 싹둑싹둑 잘려져 나가는 이색 미용 가위가 있다고 하는데요.
뛰어난 미용 가위가 있다던데요?
아, 네, 바로 이 가위입니다.
보통 가위 같은데? 그러나 달라도 무언가 달랐으니
미용사들이 보통 시중에서 쓸만한 가위를 구입하려면 4, 50만 원 이상씩을 줘야 되거든요. 가격 거품이 너무 심하고 해서 우리가 한 5년 정도 개발 끝에 정말 좋은 품질의 가위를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비싸기만 했던 미용 가위에 거품을 쏙 뺀 상품으로 오랜 노력 끝에 개발하시게 되셨다고.
일반 가위하고 약간 틀린 점은 이 가위를 제가 이렇게 힘있게 안 해도 가볍게 갖다가 대도 머리카락이 잘 잘린다는 거예요. 자르면은 이 뜯기는 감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싹둑싹둑 시원스레 잘려나가는 머리카락에 미용사는 기분 최고! 가벼운 무게로 손목의 고통 또한 줄어드니 이만한 아이템이 어디 있으랴. 부드러운 가위의 움직임 속 손목에 리듬 실어 일하는 디자이너의 마음속엔 다양한 종류의 미용 가위가 최고의 동반자. 이야, 종류 또한 끝이 없고 앞으로의 야심찬 계획이 궁금해졌는데,
첫 번째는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미용사들이 쓸만한 가위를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1차 목표입니다. 두 번째는 여타 가위 제조사들이나 기타 유통회사들에게 우리 회사의 문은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우리 가위를 공급하여 정말 같이 공생하는 미용가위 시장을 열어보고 싶습니다.
고객의 스타일 변신을 위한 색다른 마법, 실용적인 미용 가위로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